안녕하세요. 복스 핸드링 카우디오입니다 금일 인스톨 차량 올뉴 K7 신형 차량입니다. 본 차량에 적용되는 시스템은 어, 헬릭스 DSP.3 뭐 DSP 프로세서입니다. 프로세서를 활용한 프론트 2웨이 우퍼 1A 총 3웨이 멀티 구성의 시스템입니다. 자, 그럼 인스톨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 프론트 3웨이 스피커 작업을 위해서 뭐, 오릭스사의 모드라토 1400번, 1600번 케이블을 시공하겠습니다. 스피커 케이블이 트렁크부터 2열을 거쳐서 프론트 1열, 1열, A 필러와 사이드 미러 안카바, 도어, 미드 순정 오퍼 자리입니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파워 케이블은 오릭스 제터 몬스터 4 게이지 케이블로 시공됩니다. K7 처량 트위터 시공입니다. 오디슨 데시스 2 비올리노 트윗이 들어가며 사이드 미러 앙카바 쪽에 운전자 중심의 최적의 청취 각도 트윗의 앵글 각도를 설정하고 자작나무를 사용하여 일일이 뼈대를 쌓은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다가 레진 작업을 통해서 디자인 되겠습니다. 어제 시공했던 레진 구조물이 안전하게 경화가 됐습니다. 목공실로 들어가서 이 레진을 전부 다갈아내어 원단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목소리도> 타 업체에서 반음 시공이 되어 있었으나 음, 안쪽 철판은 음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되어 있는 반음 매트를 전부 제거하여 안쪽 철판부터 다시 한번 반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음. street lights I shine in passing face waste my time I'm just trying to catch somebody's eye but all that should have been the would have been be might have 어타 업체에서 방음 시공이 되어 있었으나 뭐, 안쪽 철판 방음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되어있는 방음매트를 전부 제거하여 안쪽 철판부터 다시 한번 방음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되어있던 방음매트를 전부 제거하여 플라스틱 판넬 제거 후 안쪽 프레임 부터 도어 방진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어 댐핑 작업에 사용될 마이크로 매트입니다. 이렇게 겉에는 100 마이크로 알루미늄이 함유되어 있으며, 뒷면에는 철판 진동 억제에 좋은 소프트 뷰티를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음 매트를 도어 드립 안쪽 프레임부터 꼼꼼하게 시공해 보겠습니다. 소닉디자인5인치제품 SB130F 미드 스피커입니다. 도어 방지 시공을 제 스피커를 달아보겠습니다. Must be a m i l l i i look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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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around searching i know he's out there waiting for me i know somewhere somebody looking for looking somebody somewhere somebody someone's waiting for me, me. somewhere somebody searching praying street lights shine streets. in passing faces. waste my time i'm just trying to catch somebody's eye bright. but all that should have been the would have been be might have been and the could have been slipping away no and they mind. walk right on by i know somewhere somebody's for somebody yeah. somewhere, somebody somewhere somebody waiting for me. me somewhere 트렁크에 시공되는 유닛들입니다. 서브우퍼는 포칼사의 피3 0 F 제품, 12인치 제품입니다. 이 제품으로 시공되며, 프로세서는 헬리스 DSP.3와 h c b t 블루투스 모듈, 디렉터, 파워 앰 프로는 배가트 포 채널 제품이죠. M4 제품 2대를 연동하여 총 8,000원 구성으로 인스에 들어갑니다. 또 안전한 전원 공급을 위해서 뭐 커넥션 오디슨자 제품이죠, 뭐 커넥션 제품으로 시공됩니다. 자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 어, 모든 인스톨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사운드 튜닝이 남아 있습니다. 헬릭스 프로그램과 뭐 스마트 세븐 프로그램을 연동하여 아주 디테일하게 사운드 튜닝을 해보겠습니다. K7 인스톨과 사운드 튜닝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간단한 시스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메인 소스는 스마트폰입니다. 헬릭스 DSB.3 프로세서와 h c b t 블루투스 모듈을 연동한 프런트 3-way 우퍼 1A 총4 w a 멀티 구성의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트위터는 오디슨 신형제품 테시스2 비올리노 제품이 시공되어 있으며 미드레인지 스피커로는 뭐 소닉디자인 2인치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에는 보이진 않지만 도어트림 안쪽에는 뭐 소닉디자인 5인치 제품이죠 130 F 제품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서버 오퍼는 포카 12인치 제품 P30F 제품이 시공되어 있으며 어, 파워 앰프로는 헬릭스 M4 백아트 4채널짜리 앰프 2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동영상 처음 시작해 보겠습니다 to the and